오매입니다. 매실은 보통 어, 초록색이죠. 홍매실도 황매실도 있지만 대부분의 매실은 초록색이죠. 어, 그런데 요거는 까만 매실입니다. 매실을 연기에 걸려서 말려서 어, 까마귀 옷자를 쓴 오매입니다. 예, 검은 매실이라고 한약재입니다. 어, 소화제로 많이 쓰입니다. 어, 설사, 복통, 변비 이런 소화불량, 장 트러블을 개선해주는 약재죠. 그런데 이제 오매는 이제 차로 달여서 먹든지 그렇게 하면 되고, 어, 오매는 약재지만 매실청은 음식이니까 집에서는 매실청을 담아서 드시는 게 어, 가족 건강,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좋습니다. 오늘은 매실청을 어, 간단하게 쉽게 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매실청 그냥 사서 십 킬로그램를 사서 소금물에 이십 대 일로 희석한 소금물에 담아서 한 시간 담아둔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, 어, 두 번에서 세 번쯤 깨끗하게 씻어서 체에 받쳐서 말린 다음에, 어, 단지에 매실 담고 올리고당 붓고 그리고 유기농 원당 부어서, 어, 마감하면 됩니다. 퇴근하면서 바로 담을 수 있고, 매실청은 담아서, 어, 백 일 있다가 매실을 건져내고, 어, 일 년쯤 숙성해서 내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이십 대 일로 희석한 소금물에 매실 십 킬로그램를 그냥, 어, 담아 놓습니다. 한 시간 담아 놓은 다음 두 번에서 세 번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, 어, 체에 받쳐서 바람 통하는 데서 말리면 됩니다. 이쑤시개로, 어, 꼭지를 따야 되죠. 어, 이쑤시개로 따면 금방금방 딸 수 있습니다. 매실은 인체에 세 가지 독을 풀어준다고 합니다. 음식의 독, 물의 독, 피의 독. 그러니까, 어, 매실 많이 먹어야 되겠죠. 간과 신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몸의 해독과 배설작용을 도와줍니다. 또 매실은 약알칼리성 식품이라서 몸의 산성화를 막아줍니다. 체질 개선에 효과적이겠죠. 또 매실의 유기산이, 어, 위장의 작용을 활발하게 해주고 식욕을 돋아줍니다. 편식이 심하고 잘 체하고 소화불량으로 힘든 아이들에게는, 어, 매실이 좋은 치료약이 됩니다. 또 칼슘이 풍부해서 성장기 어린이, 또 임산부, 폐경기 여성에게도 좋습니다.
올리고당에 버무린 매실을 단지 제일 밑에 둡니다. 밑에 설탕이 안 깔아앉게 하기 위해서. 말없이 한번 찍자. 매실이 십 킬로그램면 올리고당 오 킬로그램, 유기농 원당 오 킬로그램 요렇게 해서 어, 부은 다음에 어, 한지로 면보자기로 밀봉해서 백 일 뒤에 어, 매실을 건져내고 일 년 숙성해서 드시면 됩니다.